그냥 음식 배달 앱이라고 생각했던 이 회사가 사실은 미국 경제를 들었다 놨다 하는 거물이 됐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이 도어대시의 딜레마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정말 눈부신 성공 신화, 그리고 그 뒤에 숨어있는 엄청난 도전들까지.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일단 도어대시가 얼마나 큰 회사인지 감을 잡으려면 지금 미국 음식 배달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부터 봐야 돼요. 보세요. 도어대시가 그냥 일 등이 아니에요. 무려 육십칠 퍼센트. 와, 이건 뭐 시장을 그냥 지배하고 있다고 봐야죠. 이 위인 우버이츠가 이십오 퍼센트니까 거의 세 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거고요. 한때 이 시장의 왕이었던 그러버브는 이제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게 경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이건 그냥 압도적인 독주입니다. 네, 맞아요. 도어대시는 그냥 시장에 들어온 게 아닙니다. 말 그대로 시장을 그냥 정복해버린 거죠. 아니, 대체 어떻게 몇 년 만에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바로 미국 배달의 왕입니다. 도어대시가 어떻게 미국인들 삶에 깊숙이 파고들어서 이런 엄청난 타이틀을 얻게 됐는지 그 시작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정말 도어대시의 성장은 와, 입이 떡 벌어질 정도예요. 이천십삼 년에 스탠퍼드 대학생 네 명이 그냥 아이디어 하나로 시작한 회사가요. 지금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도 들어가고 포춘 오백 대 기업이 됐습니다. 그야말로 수직 상승이죠. 그리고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쟤네 돈은 언제 벌어 하던 그 모든 의심을 잠재우고 처음으로 연간 흑자를 딱 기록하는 아주 중요한 순간을 맞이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진짜 궁금한 게 생기죠. 아니, 고작 학생 몇 명이 시작한 이 작은 스타트업이 어떻게 우버 같은 공룡 기업이랑 이미 시장을 꽉 잡고 있던 그럽허브를 이길 수 있었을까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잖아요. 그 비밀은 바로 그들의 전략에 있었습니다.
네, 두 번째 이야기는 바로 이겁니다. 도어대시의 승리의 방정식. 이들의 성공 뒤에는요, 정말 똑똑하고 어떨 땐 기존의 상식을 완전히 깨부수는 그들만의 전략집, 그러니까 playbook이 있었던 거죠.
핵심 전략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자, 첫째, 교외 지역 공략. 이게 진짜 신의 한 수였는데 다른 회사들이 전부 뉴욕이나 샌프란시스코 같은 대도시에서 피 터지게 싸울 때 도어대시는 오히려 돈 많고 배달 서비스가 부족했던 교외 지역을 노렸습니다. 둘째, 속도보다 선택. 당시엔 무조건 빠른 배달이 최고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도어대시는 생각을 바꾼 거예요. 조금 느려도 괜찮아. 대신 우리 앱에선 온 동네 맛집을 다 시킬 수 있어. 이걸 내세운 거죠.
셋째, 고객에 대한 집착. 이건 뭐 앱 디자인부터 실시간 배달 추적까지 사용자가 조금이라도 불편하다고 느낄 만한 건 다 뜯어고쳤습니다. 정말 광적으로요. 마지막으로 창업자 주도 마인드. 회사가 한참 커야 할 중요한 시기에 상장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월스트리트 눈치 안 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었던 거죠. 이 전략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최대 경쟁사인 우버의 씨이오가 직접 인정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도어대시가 진짜 진짜 잘한 건 교외를 공략한 겁니다. 미국 시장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교외인데 우린 거기에 없었죠. 라고요. 와, 이건 뭐 거의 백기투항 선언이죠?
자, 이렇게 시장을 완전히 먹어버렸는데 이야기가 여기서 해피엔딩으로 끝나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이렇게 엄청난 성공 뒤에는요, 필연적으로 엄청난 기대감이 따라붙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이제 월스트리트가 도어대시를 향해서 아주 날카롭고 불편한 질문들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네, 세 번째 이야기는 바로 이겁니다. 성장이냐, 수익이냐. 지금 도어대시가 딱 마주한 딜레마죠. 계속 성장할 것이냐, 아니면 이제 돈을 벌 것이냐, 이 위험한 줄타기 말입니다. 지금 도어대시의 상황을 보면 딱 이렇게 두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자, 좋게 보는 쪽, 그러니까 bull case를 보면요. 매출 성장률 보세요. 엄청나죠. 주문량도 계속 늘고 있고 시장 점유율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현금도 잘 벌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쪽 베어 케이스를 보면 또 골치가 아파요. 주가 수익 비율, 그러니까 피이알가 백사십사 배가 넘어요. 이건 좀 비싸도 너무 비싸다는 신호거든요. 성장세가 꺾일 거라는 걱정도 나오고 무엇보다 gig worker, 즉 배달기사들에 대한 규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아주 큰 리스크가 있죠.
최근 시장 움직임을 보면 이 혼란이 더 잘 보여요. 팔월에는 실적이 너무 잘 나와서 주가가 역대 최고점을 찍습니다. 와, 이제 날아가는구나 싶었죠. 근데 바로 다음 달에 월스트리트 저널이라는 곳에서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보유로 내려버려요. 더 재밌는 건 큰 손들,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인데 어떤 곳은 지분의 이십칠 퍼센트나 팔아치우고 다른 곳은 무려 칠십이 퍼센트나 더 사들입니다. 뭐죠 이게? 한마디로 시장도 지금 얘네를 어떻게 봐야 하지? 하고 머리를 쥐어뜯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압박 속에서 도어대시는 과연 어떤 카드를 준비하고 있을까요? 그래서 너희들의 다음 계획은 뭔데? 라는 질문에 대한 그들의 대답은요. 음, 아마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스케일이 큽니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을 어디로든 배달한다. 도어대시의 미래는 더 이상 음식 배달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들의 진짜 목표는 바로 이거예요. 그들의 원대한 비전의 핵심, 바로 라스트 마일 물류 플랫폼이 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우리 동네에 있는 모든 가게의 모든 물건을 우리 집 문 앞까지 배달해주는 거대한 네트워크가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단순한 음식 앱이 아니야. 마치 수도나 전기처럼 도시를 돌아가게 하는 필수 인프라가 되겠다는 거죠. 야망이 어마어마하죠.
근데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미 현실이 되고 있어요. 당장 DoorDash 앱 켜보시면요. H마트에서 장도 볼 수도 있고, 홈디포에서 망치 같은 공구도 살 수 있고, 세포라에서 화장품도 주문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내가 보낼 택배를 대신 가져가서 부쳐주는 서비스까지 하고 있다니까요. 정말 모든 걸 배달하려는 거죠?
그리고 이 엄청난 계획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미래 기술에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길에는 배달 기사님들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로봇이 돌아다니고 하늘 위로는 드론이 윙윙거리면서 물건을 나르는 그런 미래요. DoorDash가 만들고 있는 multimodal 네트워크가 바로 이런 그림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복잡한 상황 속에서 과연 DoorDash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은 크게 세 가지 시나리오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시나리오별 확률이 나와 있죠. 먼저 오십 퍼센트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기본 시나리오. 이건 뭐 성장세가 조금 꺾이더라도 지금의 시장 지배력은 쭉 유지하는 현상 유지에 가까운 그림이고요. 다음은 삼십 퍼센트 확률의 긍정적 시나리오. 이건 말 그대로 베스트 케이스죠. 경제도 좋아지고 아까 말했던 그 신사업들이 대박이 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퍼센트 확률의 부정적 시나리오. 이건 최악의 상황이에요. 갑자기 경기가 나빠져서 사람들이 지갑을 닫고 거기에 gig worker 관련 법안까지 통과돼서 비용이 확 늘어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DoorDash는 정말 똑똑한 교외 지역 공략이라는 전략 하나로 미국 배달 시장의 왕이 됐습니다. 이건 팩트죠. 둘째, 하지만 이제는 너무 높아져 버린 몸값, 즉 기업 가치를 그래서 너네 돈은 벌고 있니? 라는 질문에 답하며 증명해야 하는 엄청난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 회사의 미래는 결국 음식 배달 앱이라는 껍질을 깨고 모든 동네 가게를 연결하는 물류 플랫폼으로 변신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판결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DoorDash는 과연 동네 상권을 모두 집어삼키는 제이의 아마존이 될까요? 아니면 그냥 주가만 비쌌던 배달앱으로 역사에 남게 될까요? 이 질문의 답은 아마 우리 모두가 앞으로 지켜봐야 할 겁니다.